스토리텔링성경 8장 성전 봉헌식 첫 번째 챕터입니다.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에 안치하다. 8장 1절에서 13절. 솔로몬 왕은 이제 이스라엘 12지파의 각 가문을 대표하는 족장들을 소집하게 되죠. 그들은 이제 그 해의 7월 에다님월이죠. 모두 이제 예루살렘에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왕의 진두 지휘하에 언약궤, 법궤죠. 운반 작업에 착수하게 되죠. 이때 선정된 제사장들은 다윗성으로 올라가게 되고 장막에 안치되어 있던, 여기서 이 장막은 성막이 아닙니다. 원래 성막은 기브온의 번제단과 함께 보관되어 있죠. 언약궤를 메고 완공된 성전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장막과 장막 안에 있던 거룩한 기구들도 있었는데 전부 다 성전으로 옮겨지게 되죠. 특별히 성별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 모든 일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게 뭐냐면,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안치되기 전까지 그럼 언약궤는 어디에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는지 우리가 한번 위치 이동에 대해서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궤 또는 증거궤라고 불리는 언약궤인데, 이것은 맨 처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모세의 주관하에 이제 시내산에서 만들어지게 되죠. 그때가 1446년경입니다. 이후에 40여 년의 광야 유랑 생활을 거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정복 전쟁을 치르는 동안에는 길갈에 안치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진이 있었던 곳입니다. 자, 그로부터 7년에 걸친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땅을 12지파에게 한창 분배할 즈음에는 그때 언약궤는 길갈에서 실로로 옮겨지게 되죠. 이후에 언약궤는 사사시대의 그 말엽인 대제사장 엘리 시대 때까지 300년 이상을 실로의 성막에 그대로 안치되어 있었죠. 그러던 중에 엘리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져갑니다. 그러다가 블레셋 사람들한테 빼앗겼고, 언약궤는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7개월 동안 블레셋 땅 여기저기를 전전하게 되죠. 결국 언약궤를 감당하지 못한 이 블레셋 사람들은 그것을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 보냈는데, 되돌려진 그 언약궤는 처음에 벧세메스 이제 마을을 거쳐서 기럇 여아림 땅 아비나답의 집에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죠. 이게 주전 1075년입니다. 그로부터 이제 70여 년이 흐르게 되죠. 예루살렘 성읍을 정복했던 이 다윗 왕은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기를 원했죠. 하지만 1차 운반의 이제 실패로 그 언약궤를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잠깐 두게 되는데 그 기간이 한 3개월 정도죠. 3개월 후에 2차 언약궤 운반을 시도했고, 마침내 언약궤를 다윗성에 마련된 그 장막 안으로 운반해 들이게 됩니다. 그때가 주전 1003년경이죠. 그로부터 또 대략 한 45년의 세월이 흐르게 되고 비로소 이제 여호와의 성전이 완공이 되죠. 그래서 솔로몬은 다윗성에 있었던 그 언약궤를 성전 안에 지성소로 매어 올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매어 이제 올렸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이제 옮겨오는 날 온 나라와 백성들에게 큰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쳤죠. 그래서 수많은 희생 제물을 주님께 이제 바치게 되고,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 안, 그러니까 그 안에는 이제 그룹 수호천사들의 날개를 펴고 있었거든요. 그 날개 이제 아래쪽에 모셔둔 것이죠. 그룹들은 언약궤 위로 네 날개를 펼치고 있어서 궤와 그 채를 모두 위에서 덮고 있는 그 모양새가 된 것입니다. 언약궤의 채들은 성전 그 내실, 지성소죠. 지성소 입구에서도 그 끝이 보일 정도로 길었죠. 그렇지만 외실이었던 이 성소에서는 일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언약궤 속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호렙산이기도 하죠. 그 안에 넣었던 두 개의 십계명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았습니다. 두 돌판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시내산에서 주께서 그들과 맺으신 십계명 언약이 새겨져 있었죠. 본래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 두 돌판 외에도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란 지팡이가 들어있었지만 솔로몬 당시에는 십계명 두 돌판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만나 항아리하고 쌍란 지팡이는 모세 시대부터 솔로몬 시대에 이르기는 한 500년 그 사이에 이제 유실된 것이죠. 사사시대의 말엽인 대제사장 엘리 시대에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한테 한 7개월 정도 빼앗긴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주전 1075년경이죠. 그때 이제 유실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안치한 후에 제사장들이 이제 성소에서 이제 나오니까 여호와의 영광을 상징하는 빽빽한 구름이 성전을 가득 채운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이 기쁘다라고 하는 그 사인을 자연 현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죠. 성전에 얼마나 구름이 빽빽했는지 제사장들의 직무를 수행할 수조차 없었죠. 이때 솔로몬 왕이 하늘을 우러러 보며 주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오 주님, 일찍이 주께서는 캄캄한 구름 가운데 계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주님을 위하여 이처럼 크고 웅장한 집을 지었사오니 부디 이곳에 임하셔서 영원토록 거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챕터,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연설하다. 8장 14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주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린 다음에 솔로몬 왕은 성전 앞에 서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축복을 하죠. 축복을 하고 난 다음에 입을 열어서 이제 감격에 찬 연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아버지 다윗의 간절한 염원은 주님께 성전을 봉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이 부왕을 말리시며 그 일은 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오늘날 이 몸이 여호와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도 이 성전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설을 한 것이죠. 이 언약궤는 성전에서 가장 중요했죠. 그래서 성전에 가장 깊숙한 그 내소인 지성소에 안치되게 됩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극히 거룩한 성물이죠. 그래서 언약궤야말로 성전의 참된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소서. 솔로몬 왕의 연설을 듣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반응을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감동하고 또 감격하고 일제히 화답한 것입니다. 은혜가 흘러 넘쳤습니다. 세 번째 챕터, 솔로몬 왕이 성전 봉헌의 기도를 드리다. 7장 22절에서 53절까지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에게 연설한 뒤에 솔로몬 왕은 여호와의 제단 앞으로 나아가서 하늘을 향해 두 손 높이 들고 성전 이 봉헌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음과 같이 드리죠. 오 이스라엘의 주님이시여, 이 성전을 보시옵소서. 과연 주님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오늘날 이루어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는 주님께서 일찍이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바 다윗의 후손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대대로 앉을 것이고 그 등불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그 약속도 지켜 주옵소서. 그 약속이 세세토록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이 기도는 일찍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내용이죠. 그러니까 다윗 언약의 그 핵심을 언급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런 약속을 했잖아요. 다윗 왕조가 견고할 것이고 영원히 보존될 것이다. 이 같은 다윗 언약은 1차적으로는 다윗의 그 혈통을 통해서 대대로 왕위가 평화롭게 이어져 가실 것임을 뜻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온전하고도 영원히 실현될 것임을 뜻하는 그런 약속이었죠. 또 이렇게 솔로몬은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께서는 하늘 위에 하늘로도 그 초소로는 턱없이 부족할 터인데 하물며 제가 지은 땅의 성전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하지만 이 성전은 주께서 말씀하신 바 내 이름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하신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밤이나 낮이나 항상 이 성전을 지켜 보시옵소서. 이 몸과 이 몸의 백성들이 성전에서 주님께 간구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기도합니다. 오 주여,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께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문이 닫혀 가뭄이나 흉년이 이 땅에 임할 때, 또한 전염병이 돌거나 대적들이 성읍을 포위하거나 각종 재앙이나 질병이 닥쳐올 때 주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이 성전에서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면 주께서는 하늘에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재앙을 물리쳐 주옵소서. 그리하시면 주님의 백성들이 언제까지나 주님을 두려워하며 잘 섬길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의 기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화답으로 아멘, 아멘 하게 됩니다.
성전의 제단 앞에서 드리는 이 솔로몬의 기도인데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죠. 다음의 기도문입니다. 오 주여, 비록 그가 이방인일지라도 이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께 기도를 드리면 주께서는 그들의 원하는 바를 들어 주옵소서. 그리하시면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똑같이 주님의 크신 이름을 알게 될 것이며 심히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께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 왕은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중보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지상의 거처인 그 성전이 오직 택한 백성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온 세계 만민을 위해서도 활짝 열려있는 것임을 인식했기 때문이죠. 이때 솔로몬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온 세계 만민에게까지 미치는 것임을 이렇게 분명히 깨닫고 있었죠. 다음 기도문입니다. 오 주여, 우리가 전쟁터에 나갈 때 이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드리면 주께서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를 돌보아 주옵소서. 저희가 죄로 인해 포로가 되었을 때에도 이 성전을 향하여 돌이켜 회개하거든 주께서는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진실로 주께서는 세계 만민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시어 주님의 기업된 백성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이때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국에 포로되어 잡혀갔을 경우를 예상하는 그런 기도까지 지금 드리고 있죠. 그는 예리한 통찰력으로 인간의 연약함과 부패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찍이 모세 율법에 기록되어 있었잖아요. 율법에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고에 근거해서 이 같은 기도를 드린 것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는 마무리되게 됩니다. 마무리됩니다. 네 번째 챕터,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권면하다. 8장 54절에서 61절까지입니다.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굴에는 벅찬 감동과 소망에 찬 기대감이 이제 서려 있었죠. 이제 더 이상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된 것이죠. 물론 비록 훗날에도 산당 제사를 완전히 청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 봉헌식에 참석했던 이때만큼은 모두가 진심 어린 마음으로 왕의 기도에 아멘으로 화답했고 왕이 기원하는 축복에 귀 기울이며 기뻐했습니다. 다음도 솔로몬의 기도문입니다. 일찍이 약속하신 바대로 주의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저희들과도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나이다. 저희의 마음이 항상 주님을 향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주님의 가르침과 계명과 법도를 잘 지키며 살아가기를 기원하나이다. 저희가 주님께 온전히 마음을 바쳐 매사에 순종하고 언제까지나 주님의 가르침과 계명에 따라 살아가기를 기원하고 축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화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때만큼은 넘치는 감사고 굳센 다짐이었죠.
이 성전의 저녁 노을이 비추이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은 저마다 성전을 통해서 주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기도했죠. 성전 건축을 위해서 고생했던 노동자들은 성전에서 축복하는 왕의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의 고생들이 보상받았음을 느끼게 됩니다. 비록 왕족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닐지라도 성전 건축에 참여했다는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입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아멘은 우렁찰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들도 즐거운지 더 크게 소리를 지르며 힘차게 날개를 치며 날아갑니다. 다섯 번째 챕터, 솔로몬 왕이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다. 8장 62절에서 66절. 연설과 기도와 축복을 마친 후에 솔로몬 왕은 온 백성들과 더불어 성전 봉헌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 같은 성전 봉헌의 제사는 14일 동안 행해졌고, 이때 화목제물로 소 22,000마리, 양 12만 마리를 주님께 바치게 되죠. 이때 청동제단, 이 번제단인데 그렇게 많은 이 번제물과 이 곡식 예물을 담아두기에는 너무 비좁았기 때문에 성전 앞들의 그 중앙 부분을 거룩하게 구별하죠. 그래서 그곳에서도 이 번제물과 이 곡식 예물과 화목 예물을 바치게 됩니다. 이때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땅 북단의 하맛 입구에서부터 남단의 이집트 국경의 강, 나일강이겠죠. 이 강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각처에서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 성전 봉헌식 축제를 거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왕에게 주님의 복을 기원하게 되죠. 오 주님, 주께서 우리 왕에게 크신 복을 베푸시어 왕께서 만세수를 누리도록 하옵소서. 또한 주께서 영원토록 다윗 집안과 함께 하셔서 다윗 집안의 왕위가 대대손손 끊이지 않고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백성들은 주께서 주의 종 다윗의 집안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충만한 은혜에 감격하면서 모두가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한 자신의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 이 봉헌식이 은혜 가운데 마무리됩니다.